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한달 교통비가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신림에서 판교까지 편도로 삼천오십 원이니까 왕복으로 육천백 원인데 평일이 이십이 일이니까 한달 출퇴근 비용만 십삼만 사천이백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한달에 오만 원 가까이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정기권을 이용하는 건데요. 방금 제가 십삼만 사천이백 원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정기권을 이용 시에는 팔만 사천이백 원으로 오만 원이나 세이브가 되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린 건 신림에서 판교까지이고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각각 출발지, 도착지가 다를 테니까 확인 방법 및 정기권 구매 방법에 대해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포털 사이트에 서울 지하철 정기권 검색 후에 페이지 접속을 해주세요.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면은 이 메뉴바 있거든요. 메뉴바 눌러주시고 사이버스테이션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지하철 노선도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출발지랑 도착지 설정을 하신다면은 아까처럼 정기권 금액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 금액 바로 오른쪽에 있는 거리 비례용 몇 단계인지, 이거를 거리 비례용 몇 단계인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정기권 카드 구매 같은 경우는 지하철 역무실 또는 안내소에서 구매가 가능한데요. 네, 충전 같은 경우는 지하철 충전기에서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요. 보시면은 교통카드 충전 있잖아요. 여기 아래에 보면은 정기권 충전이라고 써있어요. 조그맣게. 이거 눌러주시면 되는데 아까 확인했던 거리 비례용 있죠. 그거를 단계를 잘 선택하셔갖고 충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금 영수증 처리도 가능한데요. 홈택스 메인 들어가서 조회 발급 눌러주시고 현금 영수증 누르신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 눌러주시고 소비자 발급 수단 관리 눌러주신 다음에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하시고 나서 카드번호 입력하시고 나면은 연말정산 시에 자동으로 현금 영수증 반영이 된다고 하니깐요. 이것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기권 비용 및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